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Escape the Picnic, 소풍에서 탈출하라 입니다. 얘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 안돼! 우리가 모두 줄어들었어. 아, 우리보다 커져버린 사람들이 실수로 우리를 잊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빨리 여기서 탈출하자 라고 하고 있네요. 아, 나 이거 또 왜 몸이 이렇게 줄어든 거야? 여기 이렇게 코수염 있는 남자들 보이죠? 저게 원래 여러분이 생각하는 로블록스 사람이고, 저는 저로 치면은 요만한 사람이 된 거죠. 요만한. 여기 마우, 여기 발 옆에 마우스 보이죠? 요만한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먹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데 이 베이컨 그릴 옆을 지나간다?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 과연 이게 올바른 선택일까? 나는 조금 구, 궁금해지네요. 여튼 어쩔 수 없죠. 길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 뜨거 아, 아! 그래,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오하! 오케이, 빨리 지나가야 돼. 빨리 지나가야 돼. 나도 익기 전에 빨리 지나가야 돼. 아, 그나저나 삼겹살을 먹어야지. 삼겹살 저거 베이컨 말고. 어, 여튼 이거 뭐야? 어, 뭐지 이거? 이거 뭐, 뭐지? 유리병인가? 이거 유리병 누가 봐도 금방이라도 깨... 아, 이거 콜라 같은 거네. 콜라병 금방이라도 떨어질 것 같은데. 저는 줄어들었기 때문에 저의 시간도 줄어들었습니다. <laughs> 커다란 사람들보다 빠른 시간을 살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전 키가 작으니까요. 네, 여기에 혹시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이과분들이 계시다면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아, <clears throat> 여튼 아, 시간, 제가 작아졌기 때문에 시간이 더 저는 빨리 가요. 그러니까 전 빨리 움직이고 있는 거죠. 어, 여튼 여기 핫도그도 있고. 뭐야 이거 햄버거. 야, 저기 햄버거. 이거 햄버거 회색인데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먹, 먹물 햄버거. 이게 그 요즘 뭐냐 에스엔에스에서 난리인 먹, 먹물 햄버거인가? 제가 이런 유행에 뒤떨어져 갖고 어, 어, 여튼 뭐, 뭐, 먹물 햄버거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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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알지. 아, 아, 여튼 아, 여기까지 왔고 슉 포크랑 나이프를 지나쳐서 호잇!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아, 도리토스를 지나서 가야 돼. 빨리 서둘러. 아, 이 도리토스야? 아, 도리토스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근데 저는 도리토스보다 그 썬칩인가? 썬칩이 더 맛있지 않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리토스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오케이. 우리 편의점 앞에는 애당초 도리토스를 안 팔아. 아, 여튼 어, 여, 이제 도리토스를 지나. 뭐야, 나 거꾸로 왔잖아. 아이씨. 어, <laughs> 거꾸로 건너왔어. 아, 어, 야, 저기, 오, 야, 야, 너희 개미, 야, 저기 개미 괴롭히는, 개미 괴롭히지 마. 못된. 오케이. 우선 저 아이들을 혼내주러 가자. 개미 왜 괴롭혀?
우선 세이브 밟고요. 뭐야 이거 감자튀김이네? 오, 감자튀김. 감자튀김 너무 맛있어. 저는 웨지 감자튀김을 제일 좋아해요. 아, 난 배고파. 어, 당신, 당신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laughs> 어, 여기 하단에 있다. 어, 이 게임 제작자의 음모! 그래! 이 모든 건 게임 제작자의 음모였어. 사람들을 잡아먹기 위해서, 아, 이 탈출맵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잡아먹고 있었던 거지. <gasps> 내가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내가 얘 입속에 들어가서 이 사태를 해결해야겠어. 오케이. 이거 동글동글한 거 밟으면 죽는구만. 기다려봐. 이거 안 밟기가 너무 어려운데. 호잇, 호잇. 오케이. 이 모든 게 게임 제작자의 게임 제작자의 음모였다니. 아, 여튼 게임 제작자의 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햄버거를 한 번씩, 한 번에 세 개씩 먹으니까 이렇게 소화가 안 되죠. 아, 나. 그러니까 자꾸 배가 고프지. 소화가 안 되니까 더부룩하고 배는 고프고. 오케이, 뼈다귀를 이렇게 밟고. 오케이, 뭐야 이거? <laughs> 몸속에 왜 이런 게 있어? <laughs> 아! <laughs> 보, 본인도 본인 몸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는구만. 오케이. 우선은 이 초록색깔 독극물들을 밟지 않고 지나쳐줍니다. 후! 여기 또 어디야? 아, 이거 또 고르는 거네. 박사과정이었다가 다시 대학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오른쪽 아니면은 왼쪽, 왼쪽에서 그러면 중앙 보셨죠? 이렇게 오왼중이라는 너무나도 흔한 패턴을 써버렸죠? 우선 앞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 진흙인가? 요 옆으로 지나가자. 혹시 몰라. 아, 뭐야! 그래, 내가 이거 밟으면 죽을 줄 알았어. 이건 그럼 방법이 또 있지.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위를 보고 가면 돼. 호잇 호잇. 오케이. 아! 야, 잠깐만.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야 밑으로 가는 거 아니야? 맞네! <laughs> 야, 근데 왜 이렇게 발판처럼 만들었어? 헷갈리게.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아니, 그럼 여기 처음에 밟지를 못하겠어야지. 여기 초반 부분은 밟게 해주고 여기 뒤에 부분은 못 밟게 하니까 헷갈리지. 오케이, 우선은 점프해서 호잇! 오케이, 오케이. 오, 슉! 밟아줘서 난 갈 수 있는 길인 줄 알았잖아. 여튼. 아, 여튼. 어. 야, 나는 프라이드 치킨이 너무 좋아. 어, 나도 좋아해. 야, 치킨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냐? 아, 여튼. 아, 여튼 나는 여기 이걸 조금 먹고 싶어. 야, 언제는 살아남으라며. 우리가 작아져서 거인들이 우리 먹으니까 살아남으라며. 여튼 난 프라이드 치킨이 먹고 싶어. 여튼 프라이드 치킨 줘. 와후! 이거 뭐야, 달걀인가? 삶은 달걀? 오, 삶은 달걀을 밟고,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다. 오, 오케이. 또 이렇게 잼통 다 세고 있죠, 바닥 밑으로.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콜라! 콜라를, 콜라 빨대를 이렇게 해서 먹어? <laughs> 아, 아, 뭐, 뭐, 빨대 취향이 다들 있으니까. 야, 너희들 걔네들이구나! 개미들아, 조금만 기, 기다려. 근데 너희 되게, 왜 이렇게 지, 리얼리티하게 생겼니? 징그럽게. <laughs> 아니, 로블록스니까 조금 귀엽게 만들어도 되잖아. 너무 징그럽잖아. 가까이서 보니까. 이거 방법이 없다. 이거 여기서 지나가야 돼. 오호호. 오호호. 야, 너희들 개미 괴롭히지 마라. 너희 그러다가 다음 생에 개미로 태어난다. 오케이. 어, 정말. 어, 개, <laughs> 개미 진짜 너무 징그러운데? <laughs> 음, 음, 디저트다. 야, 언제 탈출해야 된다며! 너 지금 한 끼 식사, 뭐, 아주 멋진 한 끼 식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가, 가줍니다. 왜냐하면은 여기는 꿈과 희망의 세계 로블록스니까요. 아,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인간미를 보여드리려고 계획한 겁니다. 오케이. 우선은, 아니, 안 사, 안 사요, 안 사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조심조심. 호잇. 오케이. 여기까지 다 왔죠? 좋아! 쿠키다, 쿠키. 쿠키를 타고, 아, 야, 그래, 케이크 먹자, 케이크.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어, 올라가지나? 어, 아, 올라가졌다. 어! 케이크! 근데 케이크 위에 누가 동전 놔뒀어. 더럽게. 이거 먹으면 되나? 어잉? 아, 배지를 획득했대. 근데 이 다음에 어떻게 해요? 디저트 먹고, 아, 저기 뒤에 도넛 있다. 도넛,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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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호잇! 야, 근데 누가 소풍을 이렇게 바리바리 다 싸놓고 와서 하냐? <laughs> 야, 그냥 이럴 거면 집안에서 먹어. 이거 싸가고 들고 나오는 게 더 힘들겠다. 아니면 시켜 먹어, 시켜 먹어. 요즘 배달이 얼마나 잘 돼 있는데 한강에서도 배달이 된다고. 아, 여기 외국이라 그런가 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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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지. 아, 아, 치즈버거를 조심하라. 얘 이게 치즈버거야? 누가 봐도 치즈버거는 아닌데. 약간 먹물버거야, 먹물버거. 너, 너 요즘 에스엔에스 안 하니? 아, 어, 그래? 나는 먹물버거 뭔지 몰랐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몰랐어. 괜찮아. 이 먹물버거를 지나서 가줍니다. 먹물버거에 닿으면은 죽습니다. 먹물은 아주, 어, 오징어가 뭐, 뭐였지? 먹물이, 먹물이 오징어한테 나오냐, 문어한테 나오냐? 둘 다한테 나오나? 헷갈리네. 다만 저 오징어랑 문어 둘 다 잘 안 먹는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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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튼. 어, 아, 이 새장, 새장으로 기어 올라가래. 왜? 야, 이거 새들이 우리 지렁인 줄 알고 잡아먹으면 어떡해. 아, 우선 얘 하는 말 듣자. 아, 나, 내가 길을 몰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요! 저 실례 좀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새집이 뭐 별거 있겠어. 새집이 새집이지. 아, 오, 새집 여기 하나 있고. 어, 뭐야 이거 나무, 나뭇잎인가? 무슨 나무, 나뭇잎이 이렇게 자라? 뭐 여튼 이곳에 나뭇잎은 이렇게 자랄 수 있겠죠? 오케이, 오케이.
해서, 오, 이거 일 인칭으로 보니까 되게 높아 보인다. 호잇! 해서, 잠깐만, 얘 어떻게 올라가? 어? 아, 여기다, 여기. 또 줄기를 타고 이렇게 위로 위로 올라줍니다. 오이, 되게, 되게 높다. 와! 여러분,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야, 짝짝아, 너 뭐, 내가 왜 죽은 건지 아니? 몰라. 내 집에서 얼른 나가기나 해. 어, 어 미안. 잠깐만, 여기로 들어가는 거 진짜 아니야? 어, 뭐야? 아니, 뭔가 넘어가는 것 같은 그런 비지엠 들리더니 그냥 떨어져서 죽었어. 이거 컷 편집한 게 아니라 진짜 갑자기 저렇게 떨어진 거예요. 왜 어이없네. 기다려봐. 봐봐, 봐봐. 봐라? 어, 뭐야? 이번엔 또 이동이 됐어? 아, 뭐야? 아, <laughs> 내 개인 패스를 사. 야, 싫어. <laughs> 안 사. 강매하지 마. 짹짹 이러고 있죠. 여튼 이거 뭐지? 어, 아, 우산이다, 우산. 아, 아, 아우, 우. 우산 들자마자 막 몸을 가눌 수가 없어. 이거 우산 타고 가는 건가 보다. 기다려봐. 와호! 오, 오케이, 오케이. 왠지 모르게 저길 지나가야 될 것 같죠? 왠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오케이, 여기 지나가고 우산을 타고 메리 포핀스처럼. 여러분, 메리 포핀스 아세요? 메리 포핀스? 얼마 전에도 개봉했었는데 저 메리 포핀스 좋아하거든요. 아무튼 그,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나 또 떨어져 죽으면 어떡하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그냥 저기로 가면 안 되냐? <laughs> 저기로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 기분이. 아, 아, 오케이. 우선 여, 여기로 내려가. 괜히 시도했다가 죽지 마. 오케이. 여기 지나가면 휘! 오, 자동으로 우산 풀리네. 여튼 어, 어서 집으로 올라가. 알았어. 알았다. 집으로 올라가는 중. 꾸물꾸물. 근데 왜 내가 제가 하는 말대로 다 하고 있는 거지? 조금 세, 지금 생각하니까 조금 억울하네. 아, 여튼 지붕으로 올라가서 어, 이거 뭐야? 이거 열기구인가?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어, 오케이. 다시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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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돌아. 몸 돌려. 어, 어, 오케이. 다시 일자로 주르르르르르 가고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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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몸을 돌리는 게 너무 어려워. 어, 여기 밑에 풍경 봐. 대박이다. 저기를 내가 다 지나왔다 이 말이지? 여튼 이렇게 쇽쇽쇽 해서 쇽. 뭐야 이거 말벌. 이거 벌레 아니야? 야, 나 저 침 한 방에 쏘이면 거의 총 한, 한 발 맞는 거나 마찬가지야.
여튼 말벌을 자극하지 말고 빠르게 지나갑시다. 오하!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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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말벌집! 어? <laughs> 말벌집을 왜 들어가? 살아남아야 된다며! 위험한 짓은 다 골라 하고 있는데. 왜냐면 내가 꿀을 좋아하거든. 음, 우선은 왼쪽이었고 왼, 왼쪽 다음에가 오른쪽이겠죠? 호잇! 오, 맞죠? 보셨죠? 음. 여튼 벌집을 이렇게 지나가고. 벌들아 미안해. 나, 난 그냥 난 그냥 초초일 뿐이야. 내 생각에 저 파란 옷 입은 애 말 들으면 안 될 것 같아. 언제는 몸이 작아졌으니까 얼른 다시 살아남아야 된다고 그러더만 얘 살아남을 생각이 없어. 그냥 그냥 지 마음대로야. 아, 너는 이 던전을 깨는데 성공했어. 하지만 우린 아직도 작네. <laughs> 어찌된 일인지 모르겠어. 미안. 야, 네가 네 말 들으면 언제는 커질 수 있다며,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며. 이 나쁜 놈아! 이자의 얼굴 기억해 놓으십시오. 아주 사기꾼입니다. 제 말은 이제 앞으로 전 듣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